네, 안녕하세요. 손인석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지난주까지 저기 제일 뒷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시험 치고 이렇게 갔었는데요. 제가 요거 답안지를 가져가야 되겠네요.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저는 2월 15일에 등록을 해서 토공사 수업부터 들었습니다. 제일 앞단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사실 조금 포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3월 22일에 마지막 총론 수업을 했었고, 그리고 4월 4일 날 박 교수님 예상 문제 듣고요. 4월 11일에 특강 시간에 처음 했었던 그 담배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 시험 기간이 한 달 연장이 돼서 5월 2일, 3일, 4일, 5일 이렇게 휴무가 있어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할 수 있었던 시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5월 9일 첫 시험에 운이 좋게 턱걸이로 이렇게 합격하게 됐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일단 원론적인 부분들은 저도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계속 봐서 제가 개인적으로 했던 공부는 일단 처음 학원 수업 시간은 전부 필기를 다 했습니다. 예, 영어 시간에 윤 교수님께서 이렇게 적어주시는 글이든 그림이든 제 A3에 전부 그걸 다 썼습니다. 그리고 박 교수님이 수업하실 때 말씀하시는 것부터 이렇게 적으시는 것 전부 다 그 안에 집어넣어서 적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그 작업을 하면 제가 일요일에는 한번 그걸 꼭 스캐닝을 했습니다. 이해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거의 한 달, 제가 6주, 7주 정도 아마 수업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한 달은 반드시 그 작업을 하고, 그리고 숙제 같은 경우는 영어 숙제는 좀 항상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제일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숙제는 무조건 빨리 하기로 하고, 그림은 무조건 프리핸드로 해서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문제는 사실 그림을 그려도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모르는 문제는 단어 위주로 이렇게 찍어서 좀 쓰면서도 이렇게 좀 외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술 숙제는 저희가 이렇게 세로로 된 데다 쓰잖아요. 그것도 이제 최대한 핵심 아이템만 빨리 쓰고, 그리고 대신에 그림을 꼭 프리핸드로 좀 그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 한 달 동안은 일단은 자를 안 쓰고 프렌드를 막 그렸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숙제하면서도 지적을 좀 받았습니다. 자를 꼭 쓰라고. 한 달은 그렇게 제가 작업을 했었고요. 그 4월 4일 예상 문제를 받은 토요일 날 또한 그 교수님께서 예상 문제를 용어를 일일이 다 단어를 꼭꼭 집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거기다가 깨알같이 다 이렇게 적었었습니다. 저만 알아보게끔 이렇게 다 적었었고요. 서술도 쭉 읽어주시는 거 최대한 안 놓치려고 해서 다 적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것도 일요일 날 다시 한번 꼭 훑어봤었고요. 그 다음 했었던 것들은 장판지 숙제를 하면 저희가 꼭 한 장씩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그 예상 문제 한 그 다음 주부터는 그 장판지에다가 다시 장판지 책자를 옆에다 놓고 제가 아는 그림 그리고 중요하다 싶은 것들은 그 장판지에 틈틈마다 이렇게 다 그림을 그려 넣었습니다. 그 갑지 장판지에다가 장판지 책을 다시 보고 도서관에 가서 그 그림을 다시 집어넣고 모르는 단어를 다시 넣고 뭐 그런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기억나는 것들이 그 갑지에는 있지만 어떤 게 뭐 부동치마나 볼베어링이나 뭐 언더피닝이나 아니면 뭐 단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림들을 좀 이렇게 작게라도 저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안에 다 채워 넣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판지를 보면 나만의 장판지인 거고 나만의 장판지는 나만의 답안지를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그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월 11일 날 첫 번째 특강을 하고 4월 18일 날 두 번째 특강을 했는데요. 그때 사실 담배 쓰기를 제 마음대로 쓰고 그림으로 다 채워서 한 장을 완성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 뒤에 쓰신 분 보니까 잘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4월 12일부터는 그냥 무조건 그 예상 문제에 있는 것들 중에서 제가 안다 싶은 거를 선별해서 그 A4지에다가 문제를 써놓고 막연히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막연히 썼습니다. 무조건 채우자는 생각으로. 어차피 5월 9일 날 시험을 쳐도 그 상태일 거라는 생각에 그냥 막연히 그거 채우기만 했습니다. 거의 그거를 한 1, 2주, 2주 정도는 그렇게 했던 것 같고요. 그때 그 소요된 시간이 용어가 한 약 30분 정도, 서술이 약 1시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 알던 모르던 무조건 채우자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 2주를 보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시계를 사서 <laughs> 이제 타이머대로 무조건 그 10분과 25분을 잡아놓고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도저히 못 채우겠더라고요. 두 쪽 정도 채워서 방법이 없어서 제가 쓴 좀 그 방법이 그냥 그 1번, 2번, 이거 저희 자에 있는 건데요. 그리고 여기 설명 3번 이렇게 4번을 그냥 저는 다 통일을 시켰습니다. 통일을 다 시켜놓고 스터디를 해가면서 요거를 조금 보완을 했었던 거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디벨롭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10분, 25분을 끝마치고 빈 것들은 다시 제가 만들어 놓은 장판지를 보고 채워 넣기를 했었습니다. 저는 공부 방법을 그렇게 해서 일단 백지 상태에서 내가 다 채울 수 있는 그 모의 시험을 최대한 많이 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전날은 사실 일찍 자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무리 해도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상 문제를 이렇게 계속 보면서 한 2시, 3시 이렇게 잤던 걸로 <laughs> 기억합니다. 어쨌든 그 나름 열심히 했는데 숙제는 요령 피우지 말고 시험은 요령 피워서 쓰자라는 생각, 그 모토 하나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물론 턱걸이 해서 합격했지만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 자기만의 방법으로 또 하시다 보면 빨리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